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여덟 시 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친리플 변호사 존 디튼, 에스이씨는 항소해도 결과는 똑같다. 세금만 낭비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떴는데요. 제가 바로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딱 팔 분으로 끊겠습니다. 네, 길게 하지 못해도 양해 부탁드리고, 어, 제가 또 말이 쓸데없는 말이 길다 또 이런 의견도 음, 두 분 있었는데요. 두 분. 네, 좋아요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 두, 싫어요 두 개 딱 있더라고요. 네, 그분들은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핵심만, <laughs> 여러분이 원하는 그 핵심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좋아요 그 보면서, 네, 절대 침묵하는 절대 다수는 제 강의를 조용히 듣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만 칠천팔백 명, 네, 구독과 좋아요. 제가 모든 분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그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부족하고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다독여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세 번씩 제가 열심히 제가 현장에서도 방송해 드리잖아요. 네, 아마 큰 힘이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더 큰 힘을 얻고 싶으신 분들, 고량주 과정, 선물 거래를 배우는 방법, 그리고 레버리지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자, 수강료는 십이만 원, 저는 대놓고 이야기합니다. 왜냐면 그 이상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거-, 뭐 이렇게 개인 어떤 계좌를 원한다, 그런 거는 저를 사칭하는 사기, 사기니까 저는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런 일도 없었고 제가 여기서 못 박을게요. 제가 무슨 계, 제 계좌를 오픈하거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없다. 그러니까 은행 계좌요. 네, 수익 계좌는 오픈할 때가 있겠지만 제가, 음, 그럴 이렇게 개인 뒷돈 없어요. 음, 그건 분명히 저를 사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지 마세요. 커뮤니티 오셔서 돈 냄새를 딱 맡는 분들이 기가 막히게 있습니다. 예. 어제 세 분 들어오셨거든요. 고량주 찐짱님, 홍두땡님, 이점땡님. 이점땡님은 완전히 신입이신데 제가 오늘 강의 올려드린 거 어쨌든 고량주 환영하고요. 환영하고, 어, 오늘도 두 분만, 저는 두 분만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제 강의가 쓸데없는 강의면 만 이천 원도 아니고 십이만 원짜리를 왜 결제를 할까요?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가격이 넘어오면, 음, 어제 저는 페페 보유자라고 분명히 좀 말씀드렸죠. 좀 페페에 물려 있었어요. 근데 물려 있는 게 창피하다고 생각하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것은, 어, 사기꾼일 확률이 높아요. 왜냐? 사기를 쳐야 되는데 마이너스를 보여주면 좀 뭐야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상관없습니다. 전 드디어 이제 플러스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 이게 이제 적입니다. 그 코인원 현물입니다. 전 제 메인은 선물 거래예요. 여기는 자투리 돈으로 하고 있는 것이고, 어쨌든 오백으로 출발했다가 추가 매수, 추가 매수해서 본의 아니게 천만 원까지 됐지만 수익금은 이 정도, 어, 되고 십삼 점 육 퍼센트 되고 있다. 네, 다른 분들, 저는, 음, 저희 회원분들에게는 현물은 아, 전체 회원분에게 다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 계좌는 제가 좀 금액이 많기 때문에 좀 이렇게 초심자분들한테 제 계좌를 열어드리면 눈이 돌아갑니다. 눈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화끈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에, 그 고량주 과정 가입하신 분들만 제 계정을 오픈합니다. 그것도 여러분께 정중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파인 곳에서 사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저는 공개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때 블랙록이 계속 팔고 있다. 이티에프 계속 팔고 있다. 그거는 저의 개인적인 음모론이라고 분명히 못을 박았지만 왜 팔까? 네, 본인들 고객들 모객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참고하시고, 아, 페페. 음, 깔끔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딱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 딱 그 저기를 보면, 아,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화끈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진짜 화끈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칠천이백만 원짜리를 지금 팔천칠백만 원까지 올렸어요. 비트코인. 네. 그건 누가 할 수 있다? 네. 블랙록과 같은 큰 손이 할 수 있다. 제가 비트코인을 오늘 일억 원어치 사도 네, 눈 하나 깜짝 안 한다. 아, 조금, 조금 오를 수 있겠죠. 그러나 막 천만 원을 올리지 못한다. 개인은. 근데 올리는 사람은 따로 있다. 어차피 이 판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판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어요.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겠죠. 제가 지나고, 지나가고 나서 뭐 이때가 뭐 이렇게 저점이었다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희 어, 고량주 회원 또는 다른 회원분들도 아니면 공개방송에서도 저는 가끔 말씀, 말씀드리긴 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그러면 리플은 왜 이렇게 될까요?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이 많지 않잖아요. 이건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모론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음모론인데 네, 다 이유가 있겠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리플 오래 갖고 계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약간 슬로우 스타트 아닙니까? 그런 느낌 안 듭니까? 다른 애들 다 올랐는데 리플만 안 올랐다. 그럼 두 가지 부류죠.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왜 리플만 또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프로, 프로페셔널한 분들은 음, 내 차례가 오겠군. 늘 그랬었는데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오르면 또 그때 또 제가 목청껏 샤우팅을 한번 해드리죠. 지금은 조용히 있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똑같은 멘트를 해도 똑같은 멘트를 해도 네, 먹히는 사람이 있고 안 먹히는 사람이 있다. 마음이 굳게 닫혀있는 사람은 먹을 수가 없고, 고량주 가입하라고 할 때 가입도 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십이만 원이 아깝습니까? 백삼십만 원을 먹는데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배 레버리지를 써서 이것도 제가 마이너스 했는데요. 플러스로 전향을 했습니다. 삼십육 점 삼오 퍼센트. 어, 금액은 한 지금 천사백육십일 달러 정도 되는데요. 한 이백만 원 되겠죠? 네, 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이렇게 레버리지를 쓰는 거여서 이거는 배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은 또 에이아이가 요약까지 해줘요. 핵심은 이겁니다. 존 디튼 변호사는 에스이씨가 항소하더라도 패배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강조했다. 어떻습니까? 맞는 말이죠. 본인들이 막 으름장 났죠? 할 확률 칠십오 퍼센트다. 저는, 어, 항소를 만약에, 예, 진짜 저 사람들이 정말 판단력이 없어서 진짜 했다. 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laughs> 어차피 지는데. 예, 그거는 너무 우리가 약식 판결, 최종 판결 기다렸을 때 제가 그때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제 마음속의 확률은 구 대 일인데 실제 사실상의 확률은 승, 이길 수도 있고 질, 수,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 대 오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항소는, 예, 그냥 제로에 가깝다. 에스이씨가 이걸 뒤집을 확률은 제로에 가깝다. 제로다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열람되니까. 하지만 제로에 가깝다. 매우 희박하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약식 판결, 최종 판결이 어려운 거지 항소는 물론 진짜 에스이씨, 아, 에스이씨가 XRP가 증권이라는 걸 정말 누가 봐도 이거 맞네. 막 제가 봤는데 어 그거 맞네. 이런 논리가 있지 않은 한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이 진짜 판단력이 너무나 없어서 했다. 어, 상관없어요. 어차피 매우 희박하니까. 제 말씀에 뒤집어서, 제 말씀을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무슨 말씀이냐면 항소를 안 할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그러면은 언론의 칠십오 퍼센트 이런 이야기는 뭐고, 어제, 어제 폭스비즈니스 엘리노어 테렉 기자가 뭐 항소할 것 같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그건 뭘까? 그게 뭐긴요. 페이크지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언론을 곧이곧대로 믿지 마세요. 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걸 이제 bluffing이라고 하죠. 영어로 bluffing. 이렇게, 이렇게 허풍 떤다 이거죠. 이게, 이게 되게 크게 부풀린다 이거죠. Bluff. Bluffing, 정치 용어도, 정치도 많이 하자, 정치인들도 많이 쓰는 말 아닌가요? 야, 저 대표가 하는 말 bluffing이야. Bluffing 같다. 저도 언론의 기사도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제가 기자라서 쓴 게 아니고, 그, 저도 이제 일하는 사람이니까. 아마 공개방송에서 이야기하면 좀 그렇고. 뭐 어쨌든 기사를 믿지 마세요. 네. 기사도 누가 쓰는 거다? 사람이 쓰는 거다. 똑같은 A라는 사물을 봐도 어, 일 번 기자와 이 번 기자는 얼마든지 다르게 쓸 수 있다. 뭐 정치 예를 들면 보수 기자, 진보 기자 얼마든지 다르게 쓸 수, 왜냐면 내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어떤 음모가 있을 수 있거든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어, 시월 칠일 되면 또 그때 이제 가격을 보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지만, 어, 만약에 떨어진다, 아니 저기 그 저 떨어지거나 아니면 항소를 한다면, 했다면, 아, 저 사람들 판단력이 없다. 그러나 이거는 바로 회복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러나 항소를 만약에 저희 예측대로 안 한다, 안 하면, 예, 그때는 제가 더더욱 적나라하게 여러분께, 어, 그렇게 판단했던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보이는 대로 하면 안 돼요. 보이는 대로. 보이는, 보이는 뭔가를 보여주겠다는 것은 너한테 던지는 메시지가 있다 이말이야. 너한테. 어떤 사람이 명품을 휘감고 있다. 그러면은 어떤 메시지가 있어요. 저 사람이 사기꾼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진짜 막 허, 막 뽐내는 사람일 수 있고, 아니면 다 짝퉁일 수 있고, 뭐 그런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재밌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리플만 이렇게 된다? 안 달라지 않겠습니까? 요즘 시바이누 좋잖아요. 네, 다 시바이누로 갈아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유혹하고 있는데 웬만한 개인 투자자들은, 예, 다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어제도 십몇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도 이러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고, 제가 그럼 시바이누 저도 아직 안 봤는데 특별히 한번 시바이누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저희 회원분들은 제가 이렇게 해드립니다. 적나라하게 보이니까. 예. 저희 회원들이 시바이누를 손대고 있으면은 저는 미친 듯이 혼낼 겁니다. 극단적인 희열에 빠져 있다. 그 다음은 뭐다? 극단적인 희열에 이미 꼭대기 딱 이 보조 지표를 보면 다 보여요. 보여. 이제 빠져나가지고 있잖아요. 이, 이때 뛰어든 사람이 있다니까요. 매우 한심하다. 매우 한심하다. 진짜. 예. 지금 진짜 그 리플이 정말 좋은 기회를 잡은 거죠. 다른 애들 딱 올라가니까 안달의 절정이잖아요. 안달의 절정. 진짜 찐 리플 투자자를 제대로 가리고 있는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일단 빠져나갈 사람 다 빠져나가야 돼요. 리플은. 그리고 리플은 올라갑니다. 리플이 슬로우 스타트인 이유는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면 그냥 계속 답답한 거고요. 근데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게 사실이니까. 그게 사실이니까. 하위 테스트의 세 번째 요소가 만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항소에도 동일한 결과가 나올 것이다. 논리적이죠. 그렇죠. 변호사는 논리성이 있어야 됩니다. 먹히잖아요. 네 가지 것, 하위 테스트가 네 가지가 있는데요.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틀어져도 증권이 아닌 거예요. 근데 세 번째 요소가 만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라 하잖아요. 항소 자체가 불필요하며 국민 세금 낭비, 이거 나중에 이제 국민 세금 낭비 청문회 때 나오, 이야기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또 항소했다? 패소까지 해가지고 돈과 시간을 날리고 있는데 항소까지 했는데 또 졌다? 그러면 아마 이제 해리스가 정권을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민주당에게 매우 큰 부담입니다. 그걸 하겠다고?
근데 어제까지 뭐라고 했습니까? 플러스 칠십, 칠십오 퍼센트다. 칠십오 퍼센트 항소 가능성 누가 이야기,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십니까? 어제 기사 나왔잖아요. 칠십오 퍼센트다. 그게 또 와전돼서 이제, 어, 항소한다 막 이렇게 이야기가 또 와전되죠. 원래 이야기는 와전되는 거니까, 커지는 거니까. 칠십오 퍼센트라고 누가 이야기했어요 어제? 그거 답변 못하면 뭐 항소한다고 하던데요. 이런 말 자격이 없어요. 그 누가 지나가는 아저씨가 한 거 아닌가요 혹시? 누가 했나요? SEC 변호인단이 했잖아요. bluffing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본인이 본인 입으로 나는 항소할 확률 칠십오 퍼센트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예? 제가 만약에 SEC, 어, 저기 법률위원단이고, 어, 제가 항소할 생각이 있다면 저는 백 퍼센트라고 하죠. 막 왜냐면 할 거니까. 근데 안 할 거는, 안 할 건데 할 것 같이 보이려고 하니까 칠십오라고 한 거 아닌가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대로, 아니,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근데 여러분이 저보다 더 나이 많으시잖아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제 이 판은 왜 그러냐면 어쩔 수 없는 게 코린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이 암호, 이 투자판 앞에서는 다 어린이가 돼버리거든요. 나 저거 줘. 왜 안 줘? 제, 저 친구는 엄마가 다 사주는데 나는 왜 안 사줘? 다 어린이가 돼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목소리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여러분 앞에서 인생 이야기를 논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그런 이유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고량주 과정 제가 본의 아니게 또 십사 분을 썼는데요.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커뮤니티 아시겠죠? 가입하시면 뭐 하면 되나요가 아니라 터, 커뮤니티를 터치하시라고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고량주 오늘 딱 두 분, 두 분 하면 딱 멈춥니다. 매일매일 두 분씩만 모신다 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고, 네, 수익 아까 댓글에 페페 어제 있었는데 수익 나신 분들 있죠. 축하드리고, 선물 거래 과정도 얼마든지 네, 고비율이 아니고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이 쭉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이제 한 시에 제가 현장에서 강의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